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오늘은 제육십 회 토픽 이 쓰기 오십삼 번 문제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한번 읽을게요. 오십삼 번. 다음을 참고하여 인주시의 자전거 이용자 변화에 대한 글을 이백에서 삼백 자로 쓰시오. 단, 글의 제목을 쓰지 마시오. 삼십 점으로 굉장히 높은 점수죠. 자, 오십삼 번 문제는 항상 똑같은 유형입니다. 여기 논제만 바뀌고 있죠. 자, 이번 논제는 인주시의 자전거 이용자 변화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 유형이 항상 똑같기 때문에 여러분이 답안을 서술하는 방법도 항상 똑같습니다. 처음에는 항상 논제를 써주고 그리고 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을 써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논제가 뭐였죠? 논제는 인주시의 인, 인주시의 자전거 이용자 변화가 논제죠. 그러면 인주시의 자전거 이용자 변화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하고 써주면 되죠. 자, 그러면 그 다음에는 이제 현재 상황을 서술하면 됩니다. 자, 현재 상황이 보통 이렇게 표로 주어지죠. 현재 상황이 지금 하나가 주어졌네요. 현재 상황은 자전거 이용자 수죠. 그러면 자전거 이용자 수는 이천칠 년, 자, 이천칠 년 사만 명, 사만 명에서, 명에서 이천십이 년, 자, 이천십이 년은 구만 명이죠. 구만 명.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일만 명으로, 명으로 어떻게 돼요? 증가하였다 하면 되죠. 그런데 특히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는 어, 오만 명이 증가했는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똑같이 오 년 동안인데 구만 명에서 이십일만 명으로, 그러니까 모두 십이만 명이 증가됐죠. 그러니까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는 오만 명이 증가했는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똑같은 오 년 동안인데 십이만 명이 증가를 했어요. 자, 그러면 특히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큰 폭으로 증가한 확대하였다를 써주면 되죠. 자, 그 다음에는 여기에 대한 이 사, 현재 상황을 서술했으면 이 현재 상황의 원인을 서술해주면 됩니다. 자, 원인 서술도 똑같아요. 문제의 유형이 똑같기 때문에 문제의 답안을 쓰는 방법도 똑같습니다. 자, 원인을 쓸 때, 자, 이러한 변화의, 자, 여기 변화가 있죠. 그럼 변화의 해도 되고 변화 원인으로는 하면 돼요. 변화 원인으로는 두 가지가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 변화의 이유가 항목으로 명사형으로 끝나죠. 하지만 우리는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문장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원인으로는 문장으로 만들려면 주어와 서술어를 써야 된다는 말이에요. 원인으로는 자전거 도로, 자전거 도로를 개발한 점과 자전거 빌리는 곳을 확대한 점을 들 수 있다 라고 써주면 돼요. 자, 자전거 도로를, 여기 목적어를 썼죠. 자, 여기는 자전거 도로 개발에서 조사와 어미를 다 생략합니다. 자, 항목을 쓸 때는 보통 일반적으로 조사와 어미를 다 생략해요. 그런데 우리는 문장으로 글을 쓰고 있기 때문에 문장으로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조사와 어미를 모두 써야 합니다. 그래서 조, 자동차, 자전거 도로를 개발이 아니라 개발하다죠. 그래서 도로를 개발한. 자, 이러한 것 한 가지, 개발한 점, 개발했다는 것과 자전거, 자전거 빌리는 곳, 마찬가지로 목적어 을을 쓰죠. 곳을 확대가 아니라 서술어로 확대하다. 그래서 확대한 점을 들 수 있다라고 하면 돼요. 그리고 한 가지 정보가 더 있네요. 자, 한 가지 정보는 이용 목적에 대한 변화에 대한 정보예요. 이용 목적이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변화했죠. 이용 목적, 세 가지 이용 목적을 예를 들고 있어요. 자, 세 가지 이용 목적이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변화된 상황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럼 또 써볼까요? 이용 목적, 이, 이용 목적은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운동 및 산책은, 산책은 네 배, 출, 출퇴근은 열네 배, 기타는 세 배가 증가하였다 하면 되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 썼으면 아마, 어, 이백 자는 넘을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우리는 이 마지막 이용 목적의 이 상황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간단하게 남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중에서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인 것이 뭐죠? 출퇴근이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중에, 이 중에 출퇴근은, 자, 여기 이하고 중 띄어야 되죠. 자, 이 중에 출퇴근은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다 라고 써주면 됩니다. 그러면 끝났어요. 간단하죠? 자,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먼저 논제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을 써주면 되고, 그 다음에 현재 상황을 서술해줘요. 현재 상황은 자전거 이용자 수죠. 자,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한 원인을 쓰는데 마찬가지로 똑같은 어구를 사용하면 됩니다. 언제나 어떤 문제가 나오던 이러한 원인으로는 을 들 수 있다라고 써주면 되죠. 자, 한번 볼게요. 자, 인주시의 자전거 이용 변화. 자, 이게 논제였죠? 자, 인주시 자전거 이용 변화. 논제에 따르면, 자, 이건 논제니까 표시를 다시 해볼게요. 논제에 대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자, 이거는 그냥 외워서 언제나 똑같이 쓰면 됩니다. 음, 저 결과에 따르면, 자, 그 다음에 이제 요 현재 상황을 써야 되죠. 자전거 이용자 수는 이천칠 년 사만 명에서 이천십이 년 구만 명, 그리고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일만 명으로 증가하였다. 자, 여기 있는 표에 있는 정보를 그대로 옮겨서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표가 나타내는 특별한 특성이, 특징이 나와요. 자, 어떤 특징이냐면, 특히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일 년까지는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 맞죠? 자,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이 년까지 오 년 동안 오만 명이 증가했는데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오 년 동안은 십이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큰 폭의 증가였죠. 그래서 이천십칠 년에는 이십일만 명으로 증가하였다. 특히 이천십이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는 큰 폭으로 증가하였다 라고 써주면 좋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증가한 원인이 무엇이냐? 여기 원인을 제시하고 있죠. 자, 이러한 원인, 변화 이유. 자, 이렇게 크게 큰 폭으로 자전거 이용자 수가 증가한 이유, 이유는 자전거 도로를 개발한 점. 자, 여기는 자전거 도로 개발이라고 명사로 끝났지만 우리는 문장을 써야 하기 때문에 주어와 목적어, 서술어를 조사와 어미로 표시해 주어야 합니다. 문장으로 만들어 줘야 된다는 말이죠. 원인으로는 자전거 도로를 개발한 점과 자전거 빌리는 곳을 확대한 점을 들 수 있다. 똑같아요, 이것도. 자, 이러한 변화의 원인으로는 쓰고 그 다음에 점과 점을 들 수 있다 라고 써주면 돼요. 자, 그런데 다른 문제랑 다르게 여기 이용 목적의 정보가 하나 더 나왔네요. 자, 그러면 이것도 한번 써줘야 되죠. 그러면 이용 목적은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자, 여기 모든 운동 및 산책, 출퇴근, 기타 모두 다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의 자료이기 때문에 이 공통되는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의 기간, 이 세 가지 항목에 공통되는 이 기간은 맨 앞에서 앞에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용 목적은 이천칠 년에서 이천십칠 년까지 운동 및 산책은 네 배, 출퇴근은 열네 배, 기타는 세 배가 증가하였다 하면 이 사실을 그대로 문장으로 적어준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사실, 이 현재의 이 상황, 사실에 대한 여러분의 의견을 아주 간단하게 남겨주면 좋겠어요. 자, 어떤 점이 특이한가요? 자, 이 중에서 출퇴근은 열네 배가 증가했죠. 자, 그래서 이렇게 특이한 점은 여러분이, 어, 문장으로 써주면 됩니다. 이 중에 출퇴근은 가장 높은 증가율을 보였다 라고 하면 되죠. 아니면 증가율이라는 말을 안 쓰면은, 어, 가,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다라고 써주면 되겠죠. 자, 이 율이라는 말이, 율이라는 말이 잘 생각이 안 나고 잘 그, 익숙지 않으면 그냥 가장 큰 폭으로 증가했다라고 써줘도 돼요. 자, 여러분 이해되나요? 자, 열심히 공부하세요. 안녕.